아 놀래라.
노스페이스.
네 여러분, 저 정말 궁금한 게 마크는 해상도를 어떻게 늘리는 건가요?
그냥 마우스로 창 늘려.
창을 늘리거나 아니면 전체 모드 하려면 F11 누르면 됩니다.
그냥 마우스로 크기 조절 가능.
아 전체만 할 거라고.
네 그러면
벌써부터 짜증 내시는 모습 보니까 보기 좋네요 다들.
나 마피아 되면 코렛트 먼저 죽일 거예요.
아 하지마 그거 제발. 아 제발 나좀 먼저 죽이지마 마피아 할 때. 근데 풍미님 그 보내주신 거 중에 룰 안 읽어봐도 되는 거죠?
이거 이제 시작하면 코레트님이 읽으실 거예요.
그치 그치.
와 대박.
큰 소리로 읽어야 돼.
네, 큰 소리로 읽어야 돼. 안 들릴 수 있으니까.
좋겠다.
일단 마피아는 두 명이고 밤마다 한 명의 플레이어를 죽일 수 있습니다. 접선. 전 밤마다 저게 뭔 말이야? 전 밤마다.
네, 죄송한데 한글 아니셨어요?
아 제가 읽을게요. 스파이는 마피아와 접선 전에 이제 밤마다 플레이어 한 명을 골라서 마피아인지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밤마다 플레이어 한 명의 직업을 알아낼 수 있습니다. 이 페이지부터는 똘보기가 읽어줄 거래요.
시민팀에서 경찰은 밤이 되면 플레이어 한 명을 선택해서 마피아 여부를 알아낼 수가 있고요. 의사는 밤이 되면 플레이어 한 명을 마피아 공격으로부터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자, 3번은 찬우가 있겠죠?
연인이 있습니다. 자, 연인은 이제 밤에 둘만 대화가 가능하고요. 이제 두 명 모두 살아있는 상태에서 한 명이 이제 마피아의 지목당해서 살해를 당할 경우 상대방이 대신 죽습니다. 자신의 연인을 위해서 희생하는 그런 포지션이에요. 자, 다음에 이제 정치인이 있는데요. 낮에 플레이어 간에 이제 투표를 이제 할 때 절대 처형당하지 않습니다. 자신은 투표할 때 투표권 두 개를 갖고 시작합니다.
시민팀 사립탐정은 밤마다 플레이어 한 명을 조사해서 해당 플레이어가 누구에게 능력을 사용하였는지 알아낼 수 있습니다. 기자는 밤에 한 명의 플레이어의 직업을 조사하여 다음날 아침 모든 플레이어에게 해당 사실을 알립니다. 첫 번째 밤에는 특종을 낼 수 없습니다.
다음 도굴꾼은요, 도굴이란 능력이 있는데 첫날 마피아한테 살해당한 플레이어의 직업을 얻습니다. 다음으로 영매, 능력 중 하나 접선, 밤에만 죽은 자들의 대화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성불, 밤마다 죽은 플레이어의 한 명의 직업을 알아낸 뒤 채팅 불가 상태로 만들 수 있습니다.
줄 서서 직업을 한 명씩 뽑아볼게요.
저기 마마님 뭐 할 때 긴말하라 그랬지?
그 직업 얻고 나서 레트 그냥 자러 갈래?
레트님 저 메이플 하러 가실래요?
근데 진짜 죄송한데 저도 긴 말을 왜 하는 거예요?
야!
아니 템템버님.
그러니까 이제 내가 직업을 뽑으면 이제 운영자가 이제 운영을 봐야 되니까 너무 좋겠다.
직업을 오픈하라고?
아니지, 오픈을 하면 안 되지.
아니 오픈을 하는 게 아니라 운영자님이 사회자야.
야, 너가 있어서 다행이다 템템아 진짜.
기억하셔야 돼요. 먹으면서 까먹으면 안 돼요.
이거 좌클릭으로 하는 거 아니었어요? 버튼이 부서졌는데요.
예, 게임 모드 다 풀어줘 리타. 게임 모드 다 풀어!
어떻게 하는 거더라?
아침 없이 스킵돼서 밤으로 시작합니다. 마피아가 처음에 이제 사람을 죽일 수 있으니까 다들 고개 숙이세요.
마피아는 서로 상의 후에 죽일 사람을 귓속말로 보내주세요. 경찰은 조사할 사람, 의사는 살릴 사람을 한 명씩 선택해서 귓말로 보내주세요.
짠.
뭐야?
죽었어.
아니 템템아! 너가 없으면 어떡해?
범인이네.
아니, 레트님.
누군지 다 알 것 같은데요?
아니야 진짜.
왜 그랬어요?
아 근데 솔직히 좀 마음에 안 들기는 하는데 제가 오늘 같은 상황에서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템템이처럼 동질감을 느끼는 경우가 별로 없는데 저 친구가 없으면 같이 저도 민망하단 말이에요. 안 죽여요. 죽일 거면 이 새끼 죽였지. 예예예.
이 새끼요?
진짜 후회하기 싫으면 알아서 하십시오.
그럼 후회하고 그냥 죽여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뭐 오늘 아침은 그냥 넘어갈까요? 아, 잘 잤다. 뭐야?
근데 솔직히 제일 시끄러운 애 둘이 가니까 좋긴 하네.
내가 특종을 레트씨 템템 왜 죽였어요?
제가 죽이다녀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마마 왜 죽였어요?
뭔 짓을 한 거야?
저는 진짜 억울해요 여러분들. 진짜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뭐가 억울해?
그러면 접선 씨도 누구한테 했어요?
첫날 딩두, 둘째 날 돌보기, 저한테는 셋째 날이 없을 거잖아요.
셋째 날.
<laughs> 셋째 날 있게 해주시나요?
좋다.
진짜 여러분들 너무하십니다. 진짜 살려줄 것처럼 말하더니 나쁜 놈들. 다음 판에 보자. 너네 다 기억할 거야 너네. 여러분들 딩두가 자꾸 귓말로 죽인다고 협박하는데 이거 이래도 되는 건가요?
아니 게임 시작 전이니까 어차피.
자, 첫 번째 밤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명의가 있어.
뭐야? 근데 이거 제가 보기에는 야 템템아 그렇게 복수하고 싶었어?
아무리 봐도
아니 뭔 소리야, 나 아니야. 그렇게 내가 단순한 사람으로 보여?
어.
네.
너라서 맞는 것 같아.
어쩐지 전판 게임 끝났을 때 굳이 굳이 첫 번째.
그니까 나 마피아 끝나고 그렇게 집요하게 뒤끝 남기면서 나 누가 죽였냐고 말하라고 한 사람 처음 봤어 나.
뒤끝이 아니고 궁금해서 물어본 거지. 아니 솔직히 궁금하잖아.
첫날이니까 뭐 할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저 이거 숙여놓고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되나요?
우와.
아이아이.
근데 왜 맨날 레트만 잡혀?
근데 기자님 누군지 몰라도 그만 그만.
뭐야?
아고이뽀를 살해를 했으나 연인은 희생했습니다.
내 옆에 있던 사람 누구지?
꽃핀 언니인가 봐.
우리가 기억할게 꽃핀.
그러면은 이뽀 확신해. 이뽀 확시다.
저도.
아 근데 템템버리님 귀신같이 아구가 딱딱 맞아 떨어지는데요 이거?
야 마피아 너 딱 들어. 나인 척 사칭하지 마라 진짜. 소름이던데?
나 아까 끝나고 누구 죽였냐고 물어볼 때 똘보기가 아니라고 했을 때 템템버린이 좀 이뽀 너야? 하고 싸늘하게 말할 때
아니 그건 진짜
이뽀님 굳었었거든 순간.
아니 이번에는 투표하긴 해야 되는데.
응 그치 투표해야지.
일단 이뽀랑 레트는 아니고.
템템아.
그러면 한
기회를 주면 안 될까? 나 정말 억울하거든.
오.
옆에 있던 사람들이 한두 명씩 사라지는데요, 계속?
템템님, 그 가지고 있는 총으로 사람 죽이라고 가지고 있는 거 아닌 거 아시죠?
네, 템템버리님 이번엔 누구 조사하셨어요?
아, 저 드디어 일했거든요, 제대로? 공개합니다. 핑맨님이 마피아입니다. 제가 드디어 밥값을 했어요.
핑맨님은 뭐
말해보세요, 핑맨님.
뭐 말씀하실 거 있나요?
저는 지금까지 직업을 속이고 특종을 냈던 기자였습니다. 기자는 첫 번밖에.
기자는 접니다. 죄송하지만.
마마가 이제 템템을 도와주고 싶나봐요.
죄송하지만 템템 확실한 경찰입니다.
어떻게 확실한 경찰이죠?
어떻게 해요?
왜냐면 혼자 경찰이라면서 아니에요?
위에 죽은 사람들 중 한 명일 수도 있잖아요.
저기 마마님, 기자가 그렇게 그냥 설렁설렁해도 되는 거예요, 기자가?
이게 제가 기자인데 특종을 냈고 이렇게 꼬였네? 아고이코는 연인이고.
핑맨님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들 제 말 기억하십시오.
아무나 하면 기억 못할 듯?
그냥 죽여! 그냥 죽여!
내려가 내려가.
얘들아 큰일 났어! 핑맨 해봤는데 핑맨 기자 맞아! 마마 이 새끼! 야, 이건 마템디오야 이 새끼들이야! 죽은 핑맨을 찍어봤는데 기자가 맞으면은 핑맨하고 같은 기자였던 마마는 무조건 마피아 아니면 스파이 둘 중 하나잖아. 일단 달고 시작해.
아니 코렛트! 나
아, 내가 너가 기자니까 넌 죽어야 돼. 왜냐면 넌 기자가 아니거든.
잠깐만, 나 이해가 잘 안 가는데 지금 나 템템버린 두 번 살렸는데? 나 템템버린 두 번 지켰어. 코렛트가 거짓말하는 거잖아, 빨리.
나는 확정 시민이야.
너의 신념을 지켜. 저 자식이 거짓말하고 있는 거야.
그치, 저쪽이 거짓말이잖아.
어, 이게 뭐야?
아, 이거 스파이 살았네.
이가 경찰이라고 그러는 게 마피아 게임.
아, 그래야 되는구나.
친구야!
레트님이네.
저는 경찰입니다. 그냥 컨셉을 지키자 하면서 쭉 코렛트로 가야지 하고 아무 생각 없이 코렛트를 했는데 아,
진짜? 여기서 마피아 나와야 돼요.
무지개 씨 좀 있으면 한 대 띄워질 것 같은데 빨리 말하세요.
세 판 연속은 좀 그렇잖아요.
좀 어렵네. 머리 잘
아, 그렇게 데카이.
뭐야, 죽을 줄 알고. 죽을 줄 알고 저랬나? 누가 죽었지?
아, 점례가 죽었어?
여러분, 네. 제가 기자인데요. 호피님 직업이 스파이예요.
못 찾았거든요.
제가 탐정인데 이번 밤에 뚜띠를 찍어봤는데 뚜띠가 리타님을 지목했거든요. 근데 아침이 되니까 리타님이 죽었어요. 이건 뚜띠 마피아입니다.
구라치지 마세요.
잉?
아!
아.
오케이.
시민 승리.
아, 마마 진짜 못하네.
마마 진짜 못하긴 해.
아, 근데 마마 진짜 못한다.
아니 이번 판 박찬우 대사 딱 하나밖에 못 쳤네.
아니 나 똘봉님 때문에 움찔해가지고 뒤? 두뒤? 해가지고.
뒤를 잘 부탁합니다.
뒤, 뒤, 김뚜 뒤. 뚜띠인가?
뭐 저 왜요 갑자기?
뒤를 잘 부탁한다잖아.
똘봉이 저기 추리가 맞은 게 더 소름 돋아. 고생하셨습니다.
바이바이.
오케이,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봅시다.
바이.